LH 혹은 국토부, 뭐 경기도 서울시뿐만이 아니라 전국 지자체를 다 이참에 마치 적폐청산하듯이 조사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것이 뭐 속속 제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.
뭐 실제 사례를 보면 이제 지방 지자체 공무원들이 연루된 겁니다. 2014년 같은 경우에는 충남 홍성군에서 이제 충남 고위 공무원이 가족 명의로 뭐 땅을 샀는 너무 많습니다, 사례가.
와.
2016년 울산시 울주군에서도 또 당시 도시과장이 개발 정보를 이용해가지고 수억대 차익을 하고
이야. 어.
네.
아마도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만연해 있고 그런 사례들이 제보를 받기 시작하면 굉장히 많이 또 쌓일 것 같거든요.
네.
왜냐하면 이게
그렇죠.
네.
그렇겠죠. 예.
굉장히 그 당사자들이 많이 있고 예, 눈앞에서 봤던 분들이 많이 있어서 아예 이참에 이것들을 한번
그렇죠.
그럼.
다 해보자라는 여론도 비등하게 높고 있습니다.
음.
이거 정말
네.
네.
일파만파예요. 지금 저 공직자들 얘기 또 나올걸요? 뉴스엔 몇 개 나오던데.
그럼요. 그 시의원 딸 건물이 시흥 개발 예정지에 덩그러니 있는 거야.
예.
그럼 이게
예.
네.
알박기 아니겠느냐 이런 의혹도 나오고 있거든요.
네,
네.
네.
맞습니다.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공직자들도 굉장히 좀
음.
네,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뿐만이 아니라 좀 사례가 많은데요.
심각하다 이런 얘기 있고요.
포천, 시흥에 포천 도시철도 이거 뚫린다라고 해서 그 역사 예정지 인근에 또 땅 사놓고 뭐 어디 KTX 역 옛날엔 또 거기 옆에 땅 사놓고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은데 또 우리도 알잖아요.
어.
또 우리 이웃이 아 그래가지고 큰 돈 벌었대.
네.
근데
음.
아, 소문 다 나죠.
다 났죠.
그럼.
예.
근데 왜 그들은 잘 살까?
예.
네.
하고 왜 여기에 대해서는 누구도 행동을 못 했는데 이참에 좀 행동까지 좀 나서면서 지자체 전수조사까지도 해나가야 되는 것이 아니냐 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음.
예.
네.
아이고 참. 하여간 <laughs> 말하다 보니까 화가 나는데.
네.
아, 지금 얼마나 지금 온 국민이 부동산 가지고 지금 정부도 마찬가지고 얼마나 화들 나 있고 지금 우리 청년들은 이번 생에는 틀렸어 뭐 이런
음. 네.
그래요.
얘기까지 하는
맞아요.
네.
이런 시국에 이런 일이 터져버려가지고요.
안 됐어.
음.
예, 저희가 목소리를 좀 높여봤습니다.